안녕하세요, 바리파이어입니다. 저의 첫 영상이 작년 3월 30일에 있었습니다. 어느덧 영상을 만들기 시작한 지 1주년이 되었고 이를 기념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날짜를 보면 다소 늦은 감이 있는데 25년 4월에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너무 컸기에 여기에 대응하다 보니 제 예상보다 늦게 올리게 되었네요. 그래도 이번 영상에선 그동안 애써 숨겨왔던 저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풀어보고 1년간 바리파이어족 생활을 하며 느낀 점을 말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24년 2월 현대제철 자회사에서 크레인 기사로 일하다가 정규직 전환 실패로 준비하던 것보다 2년에서 5년 정도 더 빠르게 바리파이어족이 되었습니다. 전에 구독자분이 정규직이 되었어도 퇴사하셨을까요? 라는 질문에 정규직 전환이 되어 5년 이상 더 일하고 파이어족이 되려 했다고 답했지만 막상 정규직이 되었다면 직접 사표를 내고 파이어족이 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계약직으로 일하다가 대기업 정규직이 되기 위해서는 저 스스로의 능력과 더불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저의 성격상 도와주셨던 조장님, 과장님에게 5년 만에 퇴사하겠다고는 도저히 말을 못했을 것입니다. 가끔 커피숍에서 조용히 이때를 떠올려보면 운명이라는 것이 저를 바리파이어족이라는 새로운 길로 이끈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퇴사와 충분하진 않지만 그럭저럭 도전해볼 만한 자산 상황에서 저는 선택을 했고 그렇게 준비가 부족한 상태에서 시작했지만 어느덧 1년차 바리파이어가 되었습니다. 이 생활에 대해 단도직입적으로 행복하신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의 솔직한 심정을 잘 표현해주는 단어는 파이어족이 되기 전으로 돌아가기 싫다가 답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왜 파이어족이 되어야 하는지 다시 상기할 수 있었는데 어느 직장이든 시간을 저당 잡히게 되면 삶의 질이 굉장히 떨어진다는 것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보면 시간을 내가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지난 1년을 돌이켜봤을 때 파이어족이 되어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 생각해보면 사람마다 생체 리듬이 모두 다른데 직장에서의 일과 시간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직장의 시간과 생체 리듬이 일치한다면 쾌적한 생활이 가능하겠지만 저처럼 불규칙하게 생활하는 사람에겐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잠들어야 하는 부분이 상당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왜 생활 리듬이 불규칙하냐고 질문하신다면 심한 불면증으로 인해 잠드는 시간이 계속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알바 계약 종료 후 다시금 푹 잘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았는데 불면증이 해결되는 건 아니었지만 잠올 때 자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난다면 불면증은 거진 해결된 것과 다름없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또 시간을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곧 하고 싶은 게 생겼을 때 일정을 보고 뒤로 미룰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재밌는 책을 발견했을 때 완결까지 한 번에 읽는다거나 보고 싶은 영화가 개봉했을 때 영화관에 바로 갈 수 있다는 것.
오후 늦게 일어나 목적지를 정하지 않고 한 방향으로 끊임없이 걷다가 저녁 노을을 보며 버스를 타고 돌아오는 것처럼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마음먹은 즉시 할 수 있다는 점은 단순히 일탈의 즐거움 정도로는 설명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생활을 위해 항상 걱정을 달고 살아야 하는 부분도 있는데 머리에 바로 떠오르는 것, 바로 돈 문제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 대략 3억 초반에서 만들어지는 현금으로는 부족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었기에 더 아끼고 불필요한 지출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게 떠오릅니다. 그런데 막상 살면서 경험해보니 제가 쓰는 소비는 자산의 크기에 영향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소비를 함에도 자산의 성장 속도가 더 클 때에는 부의 효과로 씀씀이에 조금 더 여유가 생겼었고, 하락장에서는 소비를 아무리 줄여도 자산이 감소하면서 저의 1년치 생활비가 사라지니 다시금 초심을 떠올리게 됐고 씀씀이가 조금 더 타이트하게 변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자산 상황에 따라 심리적으로 평안하거나 위축될 수 있기에 파이어를 준비 중이시라면 은퇴 전에 포트폴리오를 최대한 단단하게 구성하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전 나름대로 이번 하락장을 작년부터 대비했는데 이번에 무너지는 걸 보니 많이 부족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여유가 되신다면 현금 비중도 넉넉하게 잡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통장의 무게만큼 생활에 안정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단 몇백만 원이라도 계좌에 있는 돈이 아닌 통장에 있는 것이 얼마나 든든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또 생활비 통장을 목돈이 있는 통장과 분리해서 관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연스럽게 매달 얼마씩 지출하는지 알 수 있게 되어 소비 결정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어를 준비하실 때 핸드폰과 컴퓨터처럼 목돈이 나가야 하는 물품들도 미리 교체해 두시길 추천드립니다. 생활 초창기의 갑작스러운 지출은 압박감이 좀 크기 때문입니다. 돈과 관련된 또 다른 이야기는 저의 소비 수준에서 올해 두 달치 아르바이트 월급만으로 생활비가 꽤 오랜 기간 유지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주식계좌에 매달 50만원씩 투입한 것까지 고려하면 현재의 생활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 빡세게 일한다면 1년 중 4달만 일하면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거진 확신을 얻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5월에 한 달짜리 아르바이트를 구했습니다. 관람의 진행요원 역할인데 주 6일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 근무이고 계산해보니 생활비를 제외해도 해외여행을 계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 해외여행은 새로운 경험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푹 쉬고 맛있는 음식을 먹는 데 의미를 두기 때문에 이번에도 휴양지 위주로 배낭여행을 계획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조용하던 저의 일상에 이벤트가 발생했습니다. 지금까지 생활비를 충당해 주었던 부동산 월세 수입이 감소한 것인데 이번 4월을 끝으로 기존 세입자분께서 나가시게 되었고 부동산의 가격 하락이 반영되며 월세가 줄어들었습니다. 기존 월 75만원에서 월 70만원이 되었네요. 주식으로 치면 배당 삭감이 발생한 것이기에 매도하고 싶은 마음이 한켠에 조금 생겼습니다. 현재 부동산 월세 수익률은 6%에 수리비와 세금까지 고려하면 대략 4에서 5% 수익률로 리얼티 인컴 하나를 보유하는 것보다 낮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은 수익률로 전환하고 싶어졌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7에서 9% 정도의 안정적인 배당주들이 꽤 많이 보이는 것도 한 이유입니다. 실물 부동산에 대해 최악의 경우 내가 들어가 살 수 있는 소유한 집은 가지고 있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그동안 임대를 선호하고 가능한 매매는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리파이어 생활을 계속 이어나가다 보니 굳이 집에 얽매이지 않아도 됨을 좀 더 현실적으로 느껴가면서 생각이 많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부동산을 소유의 개념으로 바라봤다면 이제는 투자로서 바라보게 된 것인데 막상 미래를 대비해 집을 일찍 소유했어도 해당 집에서 단 하루도 자본 적이 없다는 점도 생각 변화에 큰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끝으로 3월 이후 현재까지 주식시장이 비틀거리면서 혼란스러운 여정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에서 저는 주식시장은 인내심이 없는 사람에게서 인내심이 있는 사람에게 돈을 옮겨준다는 워렌 버핏의 말을 따르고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계획한 투자 방향대로 수량을 모아가면서 다음 상승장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하락장이 길어질수록 숏베팅이 더 많이 누적되어 있을 것이고 진짜 반등이 온다면 숏커버로 인해 더 크게 상승할 것이기에 시장에 계속 붙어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